하우스에 있는 수국 3년생, 올해 3년 됐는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지난 여름에 전지를 했죠. 한번 해서 또 옆으로 나왔고, 또 여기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생장점을 잘라줘서 옆으로 이렇게 쭉 가지가 둘, 넷, 여섯 개나 올라왔죠. 올해는 꽃이 6송이가 피는 거예요. 그 옆에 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잘라주고, 여기도 잘라주고, 여기도 둘, 넷, 여섯 개가 올라왔어요. 요거는 일단 캐갖고 제가 집으로 모실 거예요. 집에다 놓으면은 아무래도 빨라 가지고 좀 꽃을 일찍 피울 것 같아요. 네, 이거 캐가지고 집으로 갈게요. 어휴, 땅이 얼었네요. 꽁꽁 얼어갖고 이거 흙이 많으니까 흙 털어내고 이렇게 뿌리만 해서 가지고 가겠습니다. 어이구야, 뿌리가 엄청나죠? 3년 된 아이들 뿌리 엄청납니다. 빠짐이 좋게 산호석을 좀 깔아주고요. 여기도 깔아주고, 그러고 이제 흙은 재사용합니다. 많이 담고, 3년 됐는데 뿌리가 이렇게 길어요. 어휴, 이거 좀 자르고 싶은데 자르면 몸살을 하지 않을까 싶은데 조금만 잘라볼까. 딱 맞네요. 딱 맞고, 얘는 그냥 넣고, 이 생기지 않게 꼭꼭 눌러서 또 채워주고 또 눌러주고, 자, 이건 일단 됐고, 저거 나오는 거 아니에요? 소리?
나와. 좋지 뭐. <laughs>
상관없나?
더 좋지 뭐.
가운데로, 최대한 가운데로 붙여서 하는 게 보기도 좋고.
한쪽에서 유미유미 실방을 들으면서 한쪽에서 심고 있습니다.
아, 그래, 맞아요. <laughs>
왔다요.
네, 맞아요.
유미님 목소리가 농장 하늘까지 <laughs> 울려 퍼집니다.
꼭꼭 눌러줘야 돼요. 공기층이 생기면 얘네들이 문제가 또 생기거든요. 된 것 같아요. 이제 된 것 같고.
담궈, 푹 담궈.
자, 요거는 물을 위에서 주면은 물이 다 떠올라요, 흙이. 이렇게 물에다 담가 놓는 게 오히려 더 빠르고 쉽고.
여기는 틈몽인데 여기 미꾸라지 없나요?
아, 있을 거예요, 여기. 많이 잡아다 넣어갖고.
미꾸라지 잡아서 어떻게 추어탕
오늘 한번 풀까요?
쇠주 한잔. <laughs> 또,
이렇게 놓으면은 지가 알아서 이렇게 물이 차면 가라앉아요.
통통 배네.
네, 가라앉기 전에 이제 싹 꺼내면 돼요. 조금 더 있으면 이제 가라앉아요. 물이 웬만큼 올라와 가지고 이제
물이 축축하게 잠겼네.
꺼내서 물만 빼면 돼요. 어이구, 어이구, 무겁다.
어휴, 무겁겠다. <laughs>
자, 여기다 놓고 이제 물 빼고 집으로 가져갈게요.
이렇게 해서 물 빠질 때까지 기다렸다가,
됐습니다. 금방 빠져요, 물.
수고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이 아이들은 지난주 목요일날 집으로 데려왔는데 좀 늦네요. 날이 너무 추워서 그런가? 처음에 갖고 온 아이들보다는 좀 많이 느려요. 그래도 일단 변함은 조금씩은 있죠. 네, 조금씩 이제 잎이 피는 것 같아요. 또 한번 계속 두고 볼게요.